가수 정동원 씨가 신곡을 발표합니다. 정동원은 27일 정오 공식 SNS를 통해 새 디지털 싱글 내 마음속 최고 coming soon 이미지를 공개하며 신보 발매를 예고했습니다. 공개된 이미지에는 10대만의 감성을 담아낸 아기자기한 가방, 기차 등 소품과 귀여운 일러스트가 배치돼 있습니다. 특히 이미지 상단에는 신곡명, 발매일 등 신보에 대한 정보가 함께 적혀 있어 곧 공개될 내 마음속 최고 음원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높였습니다. 정동원 씨는 국민 트로트 신동으로 대중의 꾸준한 사랑을 받아왔습니다. 10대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는 깊은 감성과 마음을 자극하는 가창력으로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 출연 및 효도합시다 짝짝꿍짝 등 음원 발매, 드라마 꼰대 인턴 OST 참여까지 활발한 활동을 이어왔습니다. 트로트계에서 독보적인 입지를 다져온 정동원 씨는 신곡 내 마음속 최고를 통해 틴트롯의 색다른 매력을 예고하고 있습니다. 매번 놀라운 성장과 함께 다재다능한 스타성을 증명해왔던 만큼 이번 신곡은 정동원 씨만의 영역을 구축하는 의미 있는 첫걸음이 될 예정입니다. 한편 정동원 씨의 새 디지털 싱글 내 마음속 최고는 오는 5월 5일 오후 6시 전 온라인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됩니다.